일단 우리가 헬스케어에 대해서 좀 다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헬스케어가 어떤 지금 시장의 흐름을 갖고 있는지 대해서 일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헬스케어는 작년에 말이죠. 이 주식시장을 이끌었던 건요, 바로 언택트 관련주와 헬스케어, 말 그대로 제약바이오주입니다. 이 두 업종이 작년에 시장을 이끌었어요. 그렇지만 올해 들어서 2021년도 1월부터 3월까지 들어서는 언택트는 상승을 하고 있지만 이 헬스케어 부분에서는 현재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하잖아요. 이것만 왜 하락할까요? 그리고 표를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업종들은 다 지금 상승하고 있어요. 무슨 전기 업종, 뭐 소비재 업종 다 모든 게 상승하고 있는데 지금 헬스케어 제품만, 업종만 지금 마이너스 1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상승을 했는데 1월부터 3월까지 상승을 했는데 보게 되면 19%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고요. 뭐 유틸리티 있는데요. 뭐 전기, 뭐 가스 이런 거예요. 이거 뭐 하락률이 1%밖에 되지 않으니까. 그렇다면 이 헬스케어가 과연 실제로 거품이 많이 껴 있어서 지금 주가의 수익률에 못 미쳐서 하락을 하고 있는 데에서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헬스케어는 하락을 하고 있는지. 왜 헬스케어가 하락할까요? 제약바이오주가 지금요?
저한테 질문할 줄 알았어요.
네네.
이게 질문은 문제가 있으면 꼭 저한테 질문하시더라고요.
네.
글쎄요, 헬스케어라 함은 이제 사실 그러니까 언택트 관련해서 이제 그 헬스케어 업종들은 언택트와 관련된 수혜를 많이 본 것 같고, 바이오 쪽에 이제 조금 더 집중된 그런 헬스케어 업종들이 하락을 나타낸 거 아닐까 싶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음. 음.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요즘 뭐 방송하기 전에 공부를 많이 해갖고 오시는 것 같은데, 네, 이 헬스케어는 베팅 성향이 좀 강합니다. 말 그대로 뭐 제약바이오주 같은 거는 임상 1상 이상 뭐 통과했다, 3상을 준비 중이다 이런 거면 뭐 10배 이상 막 튀잖아요. 그 베팅 성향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순환매가 일어날 확률이 더 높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 작년에 어땠나요? 진단키트를 개발한다, 제약회사에서. 그러면 폭등, 치료제를 개발하겠다, 폭등, 백신을 개발하겠다, 뭐 그냥 폭등이잖아요. 이렇듯 모든 시장의 자금이 이 제약바이오주에 몰렸다는 거죠. 그래서 뭐 포스터 같은 뭐 한강에 다 뛰어드는 사진도 막 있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 제약바이오주에 집중된 투자가 있었다. 투자자들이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이제는 베팅할 종목이 많아졌습니다. 자, 1월부터 3월까지 보면 뭐가 지금 유행하고 있나요? 바로 전기차죠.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반도체, 자율주행, 2차전지 이런 베팅할 종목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 지금 헬스케어 제품들이, 업종들이 소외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순환매가 일어나야 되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헬스케어가 지금 소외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력적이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매력이 뿜뿜입니다. 아주 매력이 남아 있어요. 주가가 고성장을 했지만 그만큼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고 아까 보셨잖아요. 큰 폭의 하락을 해서 코로나 시작할 당시 혹은 코로나의 3월부터 5월, 작년 3월, 5월 그 라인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거품이 좀 빠지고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탄탄하다면, 그리고 성장 모멘텀까지 있다면 충분히 더 성장할 수 있는 산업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자, 청약대금이요. 63조예요.
어마어마했죠.
63조 6,198억. 네, 1위입니다. 사상 최대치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카카오게임즈가 얼마였나요? 58조 6천억 원이고요. 빅히트 아시죠? 방탄소년단의 빅히트가 58조 4천억입니다. 그걸 능가하는 63조. 사상 최대치죠. 그만큼 지금 아직까지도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시발점이 좀 되지 않을까요? 바이오 산업이 다시 한번 순환매가 일어나는 그 시초가 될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너무 소외받고 있었어요. 그 주가는 너무 빠졌어요. 이제는 올라갈 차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FOMC라고 해서 연준이죠. 미국의 금리를 결정하는데 16일부터 17일까지 양 이틀간 지금 FOMC가 지금 예정돼 있는데 이거에 따라서 주가 흐름이 많이 바뀌고 이거에 속한 산업군들은 또 상승할 수 있다고요. 근데 이걸 혼자 고민하실 겁니까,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라고요. 종목은 제가 기본적 기술적 분석 다 해서 갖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제가 그 종목의 매수 타점, 종목도 안내해드리고요. 방송에서 언급하지 않는 종목들까지 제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